이게 내가 해보여서 좀 쉬워 보일 수는 있는데 안 해보신 분들은 좀 쩔쩔 매시더라고. 엄청 꽉 조여줬고 이제 마이너스는 좀 이따 조립을 할 거고 위에 상부 카바부터. 괜찮아, 영상 계속 촬영. 응. 네, 여보세요.
그 신설 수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하면은 예. 지금 이 점 오 톤 칠 미터, 그다음에 아, 칠 점 오 미터, 칠 미터 이렇게 두 개 있어요. 네, 그럼 좋은데 저희가 메이크사가 너무 싫어하시는 부분들 그러다 보니까 또 오래 싫어요. 가라시기라 그래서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미리 하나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네. 네, 이번에는 조금 네, 그래서 조금 부탁드리고 제가 최대한 맞춰볼게요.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신규 계약도 하시면은 이, 이전하실 때도 지게차 필요하실 거 아니에요? 그럼 보통 몇 대나 필요하실 것 같으세요? 예상하시는 거는? 예. 그렇죠. 아, 리치 칠 미터짜리들이랑 신규 계약하시면은 렌탈료 추가 없이 이 점 오 톤 두 대를 거기다가 먼저 보내고 칠 미터짜리 세 대도 먼저 보낸 다음에 나중에 센터에서 이제 여기 평창이 끝나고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전체를 그냥 그 센터에서 반납시켜버리는 걸로. 네, 임대료 운반비는 따로 추가 안 해요. 저희는 그렇게 째째한 업체가 아닙니다. <laughs> 네. 전화가 들어와서 설명을 못했는데 볼트는 최대한 대칭을 맞춰서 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살짝만 걸어놓은 상태에서 전체를 다 조립을 하고, 그리고 볼트를 체결해주면 되고, 충전은 작업 끝났을 때는 무조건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 볼 수가 있고, 이 선이 좀 보기 싫으니까 내가 타이로 좀 묶어줄 거야. 너무 가까이 잡으면 케이블 타이에 베어서 손이 다치실 수도 있으니까 약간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작업하면은 끝! 하고 이제 요거 잘라드려야 되니까 정리하고 이제 요거 다 잘라서 쓰레기 정리해드리고, 그리고 우리는 다음 장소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장소로 출발합시다.